이제 아주 간단하게 주제를 주고 얘가 에이아이 글쓰기를 해서 얘가 요거에 맞게 그냥 영상을 만드는 거 요것만 지금 일단 보여드리는 상황이에요. 그쵸? 예. 그런데 아까 제가 이렇게 만든 영상 이렇게 보면서 이 영상 아무도 안 봅니다. <laughs> 이 영상 아무도 안 봅니다. 제가 그러고 다녔어요. 그쵸? 뭐가 중요해요? 영상은. 맞아요. 정답! 시선을 끌어야 돼요. 네. 아직도 모르세요? 이거 모르면 죽습니다. <laughs> 네. 꼭 안 되면, 안 보면 안 될 것 같은 영상으로 제목을 이거 후킹을 해야 되는 게 요즘 우리나라 트렌드 같아요. 뭔가 진정성 있고 좀 담백하게 이렇게 좀 이렇게 털어내는 이야기를 하려고 해도 안 봐요. 예, 길, 길, 한 이, 삼 초를 좀 봐주면 넘어갈 텐데 안 본다고. 그래서 일단 그 후킹 멘트는 필수예요. 필수. 네. 후킹 멘트는 내 머리로 생각 잘 안 나잖아요. 아주 임팩트 있고 짧게 후킹 멘트를 내가 이런 이런 영상을 만들 건데 이 영상에 맞는 후킹 멘트를 뭐 열 개 정도 만들어줘 라고 지피티한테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네. 그럼 얘가 아, 이 영, 이런 영상을 만드실 거군요. 그러면 좀 감성적인 후킹을 원하세요? 아니면 진짜 막 신랄한 그런 자극적인 후킹을 원하세요? 이런 것도 물어볼 수가 있죠. 그럼 감성적인 후킹 세 개, 좀 날카로운 후킹 세 개, 그죠? 완전히 막 말도 안 되는 비현실적인 또라이 같은 네, 그런 버전의 후킹 세 개, 약간 이렇게 종류별로 받으신 다음에 그걸 보시고 아, 내 영상에 좀 뭐가 맞겠다. 꼭 이렇게 영상에 대한 설계를 하셔야 돼요. 기승전결 흐름을 일단 짜시고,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남해다, 남해였다, 남해에 대한 여행이다. 그러면 남해를 소개합니다. 보겠어요? 안 보겠어요? 봐요? 안 봐요? 난 남해를 소개합니다. 이런 영상 보겠어요? 안 보겠어요? 안 봐요? 근데 진짜 남해에 관심이 많아. 궁금해요. 내가 진짜 당장 며칠 뒤에 남해를 가야 돼. 그럼 검색을 어떻게 해요? 남해, 남해 영상 이렇게 찾죠. 그럼 이제 이렇게 나오긴 나와요. 근데 그 수많은 남해 영상 중에 내 남해 영상을 볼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를 고민해야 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왜? 유튜브를 너무 많이 해요, 사람들이. 그죠? 네, 촬영도 많이 하고 채널도 많고 일 인당 채널 다섯 개 이상은 기본이잖아요, 요즘에. 그러다 보니까 정말 내 컨텐츠가 제대로 나가는 컨텐츠가 되기 위한 건 기본이 일 번이 후킹이에요. 후킹.
네. 그거에 대한 고민은 내가 안 되면 지피티랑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런 후킹 멘트 하나 넣어도 와, 우리나라 베스트, 휴양지 베스트 쓰리 중에 하나 딱 top three 딱 찍으면 보게 되잖아요. top three만 보면 되는데, 아, 내가 여행을 다 못 가도 이 top three만 갔다 와도 난 그래도 지금 갔다 온 것 같아. 약간 여러 가지 심리를 활용하는 게 후킹 멘트예요. 저는 아무래도 작가다 보니까 그런 스토리텔링, 후킹, 그다음에 기승전결, 영상의 흐름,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요. 그게 다예요, 사실. 왜? 브루가 이렇게 다 만들어주는데 우리한테 제안했잖아요. 도구는 우리한테 다 와 있다니까요. 브루는 우리한테만 와 있는 도구가 절대 아니에요. 모든 사람에게 다 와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다 똑같이 브루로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누구 걸 볼 거예요? 음. 이 중에서도 지금 만약에 삼십 분이 계시면 삼십 분이 영상을 동시에 올렸는데 영상 터지는 사람이 있고 영이 아예 그냥 조회수가 안 되는 그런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차이를 생각을 하시면서 영상을 해보겠다. 정말 내가 영상에 관심이 많다. 이럴 때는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 부분은 이제 다 똑같아요. 기본이. 그런데 그럼 나는 여기에 어떤 스토리를 넣어서 내 어떤 스토리를 넣어서 영상을 만들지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 네. 그 부분 정말 중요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컨텐츠가 많으면 좋은 영상이 나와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런 컨텐츠가 별로 없는 분들 에이아이의 도움을 많이 받으시죠, 당연히. 그리고 이제 뭐 찍기 어려운 이미지라든지 이런 건 다 에이아이가 활용할 수 있잖아요. 그걸 또 영상으로 돌리면 굉장히 멋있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이제 영상 퀄리티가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영상을 그냥 찍어서 촬영해서 하는 사람의 그 시장이 있고요. 아예 내가 영상을 못 만들더라도 에이아이를 기가 막히게 잘 다뤄. 이미지도 잘 만들어. 영상도 잘 만들어. 이런 시장이 있고요. 요즘엔 또 어떤 시장인 줄 아세요? 너무 영상 쪽으로 전문가예요. 그런데 내가 직접 찍기 어렵거나 이런 것들은 에이아이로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어때요? 섞어요. 섞는 작업도 기가 막히게 믹스를 해요. 티 안 나게. 이 사람이 지금 느낌이에요. 에이아이도 계급이 있다잖아요. 에이아이도 지금 점점 우리의 계급이 나뉘어져요. 그냥 아 기본 툴, 아 이미지는 이걸로 하면 됩니다. 이미지는 이 정도로 뭐 만들 수 있어요. 지피티 뭐 내 것만 해봤지만 그냥 거기까지인 사람은 그냥 그냥 저건 거예요. 기본인 거예요. 기본. 자, 그러면 어떤 프로젝트를 던졌을 때 이 프로젝트를 일 단계 어떤 걸 하고 이 단계 어떤 걸 하고 삼 단계 어떤 걸 하고 할 수 있는 이 활용 범위가 되는 사람이 더 올라가겠죠, 당연히. 그죠? 네.
그런데 그럼 이 사람을 또 위에서 다뤄야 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사람은 어때요? 얘가 가져온 에이아이 결과물에 대해서 너는 왜 이 부분을 더 고민하지 않았어? 이 부분은 더 에이아이랑 어떻게 피드백을 나눠봐? 아니면 이 도구를 더 활용해서 더 깊이 들어가서 결과물을 다시 만들어? 라고 뭔가 피드백을 아주 신랄하게 할 수 있는 관리자가 필요한 거죠. 그죠? 네. 그럼 또 계급이 또 올라가죠. 나는 지금 어느 쯤에 속하는가? 네. 아, 노예. 아니에요. 노예를, 아니, 노예라고 할 수 없어요. 아직 이 에이아이, 아, 에이아이 뭐 하긴 해야 되는데 안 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훨씬 더. 그리고 이제 막 시작해 볼까 말까 볼까 말까 간을 넣었다 뺐다 발을 넣었다 뺐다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다고요. 아직까지. 네. 그리고 어디 가서 어, 뭐 애매하게 뭐, 저, 뭐 자격증 하나 따셨어요. 근데 할 줄 몰라요. 그런 분들 너무 많아요. 실전이 쌓여야 되거든요. 제가 왜 매번 수업 시간마다 해보셔라, 만들어라. 그래서 폴더에 넣으셔라. 이게 다 지금 아마 모으시면은 작업물이 꽤 많아졌을 거예요. 예. 그것만 봐도 와, 내가 이렇게 많은 거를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있구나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건 진짜 여러분의 굉장히 소중한 히스토리가 될 거예요. 예. 앞으로 어떤 에이아이 작업을 하시는 데 있어서 그 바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많이 만들어 보시고 써보시고, 와, 이런 도구는 이런 맛에 쓰네. 아, 이런 도구는 이런 타이밍에 쓰냐라는 걸 감을 잡으시는데 제 수업에 예, 진짜 너무 성공적인 그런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vrew 그래서 이렇게도 다 만들 수 있어요. 당연히 만들고 vrew 너무 쉽잖아요, vrew가. 네. 자, 그럼 다시 새로 만들기. 네, 다시 갈게요. 네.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그거 우리 해봤잖아요. 우리. 그죠? 자, 이번엔 이미지로 비디오 만들기. 이미지로 비디오 만들기. 네. 네. 이미지로 비디오 만들기. 네. 그러면 비디오로 만들고 싶은 이미지를 추가해주세요. 이게 나와요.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피씨를 불러오게 할 거예요. 자, 그죠? 자, 그런 다음 뭘 할 거냐. 우리가 지금까지 수업하면서 쌓인 이미지들이 있죠. 그죠? 자, 그거에 대해서 간단한 문장을, 뭐 단어는 좋아요. 느낌도 좋고, 다 좋아요. 지금까지 수업을 영상으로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해요. 되셨어요? 네. 너 갑자기 어려워요? <laughs> 제가 지금까지 와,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잘 했는데, 네, 그리고 이제 다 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봤고요. 그리고 이미지들도 꽤 많이 모였단 말이에요, 우리가. 네. 이거를 한번, 오늘이 칠 회차라면서요. 이렇게 시간이 빨리.
네, 시간 너무 빠르네요. 네, 시간 지금 별로 없어요. 십오 분 제가 드릴 수 있어요. 십오 분 동안 만드시는데, 자, 여기 다운로드 그 폴더 제가 분명히 만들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지금까지 모은 이미지들 중에 한 여섯 개, 여덟 개 정도만 딱 뽑으셔서, 예, 그때 그때 그 소감, 예, 그때 그때 이야기를 조금 그 옆에 문장으로 이렇게 남기셔서 영상으로 만드는 거. 그거 하시면 오늘 저 문을 나가셨었다는 거. 네. 네. 아, 또 못 나가는 거. 아, 네. 네. 아, 여기는, 네, 창사 없는 감옥이 없다는, 네. 그건 아니고요. 네. 그래서 그런, 네, 그런 작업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지금 만약에 그동안에 수업에 많이 못 오거나 이래서 작업이 많이 없다 이러신 분은 내 이미지를 가지고, 내 컴퓨터에 있는 내 이미지를 가지고 만들어보고 싶은 어떤 게 있다. 그럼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한 번에 다 불러오시면 돼요. 네. 한 번에 불러오신 다음에 사-, 순서도 다 구성도 바꾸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다 보여드린 거예요. 이거 지금 처음 하는 거 아니고. 네. 그래서 처음, 처음, 네, 이렇게 다 가져오신 다음에 이렇게 순서를 그대로 해서 바꿔서 구성을 짜실 수 있어요. 네.